Recording in progress.
Okay. Again. Hello again.
Hello,
Okay, this is a Link Starter Chapter 7, Unit 2, 부사. 선생님이 이 부자는 무슨 부자라고 아까 선생님이 썸네일처럼 해줄 때 해주는 거죠.
보충할 보충 설명.
보충?
아, 보충하다.
설명.
어떻게 쓰인다 그랬지?
보충 설명.
기억 안 나요?
아, 부?
부가적?
어, 부가적.
선생님 그 말씀이구나.
아, 부어,
부가적이라는 말을 우리 누가 제니가 잘 설명해 줬잖아요. 더하다? 더하는 거 부가적으로 쓰이는 말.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뭘로 비유해 줬죠? Like what?
Accessory.
Accessories. Accessories. 여러 개고 하나는 accessory. 그래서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 아주 좋은 게 뭐라 그랬죠? 선생님이 accessory라고 그랬잖아요. I am slow. 그러면 나는 slow해. 그런데 이거 여기서도 usually 빼도 돼요? 안 돼요? 이거 빼도 되잖아요. I am slow. 그런데 usually가 있어서 더 specific하게 재지는 거고 but I can sometimes 이런 거. 그 다음에 run 뛰어라 그랬는데 어떻게? quickly 부가적으로 쓰이는 거예요. 부사의 쓰임. 부사는 어떻게 되는 걸까? 부사는 이렇게 부가적으로 쓰는 거를 나눠서 얘기해줘서 처음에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그래서 문장의 의미를 여기서 설명해 주기를 어떻게 얘기해 줬어요? 문장의 의미를 어떻게 해준다? 더 풍부하게 해준다. 더 풍부하게 해주는 거를 선생님은 어떻게 표현했지? 액세서리라고 표현을 한 거죠. 비유를 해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해가 좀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 선생님이 해주는 거 아까 얘기해 줬죠. 어떻게 뭘 꾸며준다? 문장에서 형용사. 근데 형용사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였어? 동사라 그랬지, 선생님은.
동사.
근데 여기는 순서가 바뀌었네. 형용사, 동사. 그 다음에 뭐 다른 부사 또는 네 번째 문장 전체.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이게 네 개의 예문이 잘 나와 있잖아요. Your room is dirty. 그러면 여기는 뭘 꾸며주는 거예요? 여기서 always dirty.
Your room.
Dirty.
여기는 always는 뭘 말하는 거예요?
Your room. Your room.
Your room 이야?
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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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om.
Dirty 아니에요?
Your room.
Always dirty.
Your room. Your room.
Always dirty 할 때는 매일 dirty.
여기는 always dirty. 이거를 갖다가 꾸며줘. 그 다음에 the car
Your room.
Dirty 아니에요?
stopped slowly.
Car.
어떻게? car를 꾸며줘요?
아, stop.
아니지?
Stop.
이거는 뭘 꾸며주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멈췄냐?
이거는 어디에 해당되는 거야? 언제? 그래, 안 그래?
네?
언제? 항상.
에?
이거는 어떻게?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거는 어떻게? 이것도 어떻게죠? 어떻게? 매우 잘. 이거는 다른 부사를 꾸며주는 거고. 그 다음에 luckily는 이거는 어떻게? 문장 전체. 말 돼요? 말 되죠?
잠시만요.
이거는 몇 번에 해당하는 거야? 매칭 시켜주세요. 1번.
선생님, 근데
이거는 동사, 이거는 다른 부사, 이거는 문장 전체.
Luckily 하면은 luckily는 그냥 문제 전체 다 꾸며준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비가 멈췄다. 운이 좋게도. 말 됩니까?
네. 잠시만요.
운이 좋게도 뭐가? 비가 멈췄다. 그래서 이 luckily는 뭘 꾸며주는 거예요? 문장 전체. 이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다 열심히 적어서 하세요. 이거 하고 나서 2학기 때는 뭐야? 링크 1 나갈 거잖아. 이거를 아, 링크 1이죠.
링크 2죠.
링크 one이 우리 starter잖아.
One이지. 이건 starter잖아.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얘기하는 패턴을 여러 번 반복하면 이 개념이 딱 잡힐 거 아니에요.
1 아니지.
그리고 개념이 잡혔는데 그 다음엔 또 뭐 해야 되는 거야? 문제를 많이 풀어서 실수를 줄여야 돼요.
근데 저희 이거는 시험 언제 봐요?
알겠죠? 어느 거는?
영어 문제.
시험은 이것도 봐야지 되는 거예요. 봅시다. 우선 Ready, set, go, boom.
올리바.
부사의 형태. 이제는 이번에는 또 뭐를 보는 걸까요? 부사의 뭐예요? 형태. 형태는 대부분의 뭐를 붙인다?
빈사 동사.
Ly
형용사에 뭐를 붙인다?
Ly
ly. 그 다음에 불규칙하게 변하는 게 것도 있다. 대부분의 형용사는 어떻게 준다? 여기도 다시 한번 이런 거를 보면서 번호를 적어가면서 머릿속에 어떻게 한다? 정리하도록 한다. 대부분의 형용사에는 뭐를 해줄까요? 대부분의 형용사에는 뭘까?
정말
ly. Slowly, carefully. Y로 끝나면 재미나게 뭘로? Y를 뭐로 바꾸고?
Y로 바꾸고
I로 바꾸고.
Y를 I로 바뀌고 ly. Luckily, happily, luckily. 됐습니까? 그 다음에 E로 끝나는 거는 LE로 됐을 때 E를 어떻게 한다? 삭제하고 ly. Simply.
그냥 아닌데요?
이거 아닌데요?
E를 삭제하고 Y.
Simply. 그 다음에 여기서 e를 빼주는 거예요. Incredibly. 됐습니까? 그 다음에 형용사와 형태가 같은 부사. 이것도 재밌잖아요. 형용사랑 뭐랑 형태가 같아. Fast, fast, high, high, late, late. 근데 이거는 어떻게 구별을 할까? 뭐에 맞춰서? 뭐에 맞춰서?
문맥.
문맥.
매매?
그 다음에 불규칙하게 변하는 동사는 뭐예요? Good 하고 뭐가 되는 거야? Well. 그 다음에 good 하고 well. 이런 거는 어떻게 변해? 여기 한번 적어볼까요? Good, well은 어떻게 되는가? Good의 비교급은
Better.
good, well.
그 왜 비교급 둘 다.
아, 이거는 비교급으로 오는 거, 그건 비교급에서 얘기하는 거였죠?
네.
그 다음에 부사 중에서 이제 빈도부사라는 카테고리를 공부해요. 빈도부사는 뭘 빈도부사라고 할까?
아, 빈사 빈.
여기서 빈도수를 나타낸다 이런 얘기야. 빈도수를 나타낸다라는 말 들어봤니?
네.
빈도. 빈도라는 거는 뭘 나타내는 거니?
네, 빈도 뜻은 몰라요.
빈도는 무슨 뜻인지 몰라요?
네, 전 몰라요.
얼마나 자주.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뭘 말하는 거야? 횟수. 이렇게 해놓읍시다. 빈도수가 많다.
시간에서의 횟수 말하는 거 아니에요?
빈도수가 많다 이런 말 들어봤어요?
들어보긴 했어요.
어. 그래서 얼마나 자주 발생하는지를 나타내는 걸 뭐라고 말한다? 빈도 부사.
제가 자꾸 장난쳐요.
제가 항상 속삭여요.
주로 비동사와 어떻게 이거는 시험에 많이 나오고 선생님은 니네들은 문장으로 외웠지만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비동사와 조동사의 뭐 뒤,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앞 이렇게 외웠어요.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그래서 여기를 보면 여기 해봅시다, 여러분. 비동사 뒤 됐어요?
네.
조동사 뒤. 그 다음에 이거는 일반 동사 앞.
Okay, please, please be quiet.
여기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걸까? Is must. 그 다음에 이 표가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어떻게 나와 있는 걸까? Never. Never를 어떻게 되는 거야? 0%에서부터 100% 어떻게 되는 거니? 이거는 되는 거야. 가면서 쭉 달라지는 건데 never. 그 다음에 seldom, rarely, sometimes, often, usually, always. 이렇게 되는 걸 갖다가 뭐라고 이런 부사를 뭐라고 부른다? 빈도,
부사.
부사. 근데 이거의 자리가 중요해. 여기다가 별표 좀 해놓읍시다. 비동사, 비동사와 조동사 뭐예요? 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일반 동사 앞. 이거 머릿속에 넣어놔야 돼요.
이미 너
비동사와 조동사.
응, 뻥이고.
비동사랑 동사 비조디.
근데 우리 이렇게잖아. Tom never is late 이런 적게 들어본 적이 없죠? Tom never is late 이런 말 들어봤어요?
아니요.
우리는 벌써 이게 어색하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Tom is never late. 그래서 생각을 해봐. is가 비동사니까 그 뒤. 됐습니까?
예.
오케이.
그
지웁니다. Ready, set, go, boom. 그러면 A 부분 해봅시다. 오케이. 주어진 형용사를 부사로 바꿔 쓰세요. 부사는 부가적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걸까? Easy, easily.
Easily.
스펠링이 어떻게 될까?
Y가 사라지고 아니
I
I, I, Y, easily.
L Y
그 다음에 perfect,
K perfect.
perfectly.
Perfect.
And here, simple. 어떻게 되는 거야?
아, simply because
S I M P L E P L Y.
Simply.
E를 지우고 E를 지우고 Y.
아츄.
오케이, simply. 그 다음에는 뭘까?
Well,
Well, sad, sadly. Happy, happily. Lucky, luckily. Terrible, terribly.
terribly.
Fast, fastly. No, fast는 그냥 fast.
No, fast, fast. 네.
Carefully.
Carefully.
Brave, bravely.
Bravely.
Amazing, amazingly. 오케이. 다 적었습니까?
Bye bye.
아니 근데 ing로
오케이. 유니트는 우선 여기까지 녹화.
See you later. Bye bye.
오케이, 제니.
In 그 amazing 할 때 ing로 끝나는데도 ly 더 붙여서 해요.
Bye.
Amazingly. Amazing ing 자체가 형용사에 다 포함되는 거니까.
네.
Amazingly. Okay, everybody say bye.
Bye.
We will be back. Bye.